안녕하십니까. 메디플렉스세종병원 산부인과 심민희입니다. 최근에 산부인과를 많이 찾아오는 질환으로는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자궁내막증, 그리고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있습니다. 최근 자궁경부암 백신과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하여 자궁경부암의 유병률은 줄어들고 있고, 자궁경부 이형성증 단계에서 발견을 하여 자궁을 보존을 하는 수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증상보다는 정기적인 검진을 통하여 조기에 발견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기에 발견을 해야 자궁을 보존을 하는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증상으로 환자분들이 호소할 수 있는 것은 부정출혈, 생리량의 증가, 그리고 생리통의 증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술의 발달로 대부분의 질환이 단일공 수술이 가능해졌습니다. 단일공은 우선 절개가 적기 때문에 통증이 적고 흉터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상 질환으로는 대부분 산부인과적 질환이 가능합니다. 어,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자궁내막증, 자궁경부암, 그리고 자궁내막암까지도 단일공 수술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질환이 진행된 상태로 오신다면 단일공이 어려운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산부인과의 질병들은 무증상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정기적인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 년에 한 번쯤은 산부인과에 내원하셔서 산부인과적인 초음파 그리고 자궁경부암 검사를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입니다. 자궁경부암의 대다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바이러스의 감염으로 인해서 생기는데요. 이 바이러스를 예방을 해주는 백신을 맞으실 것을 권유합니다. 감사합니다.